아, 아우 답답해 답답. 기훈아, 담배 한 대 있으면 주라. 아우 답답해 죽겠다 아주 그냥. 한 대, 한 대 펴야겠어 그냥.
뭔, 뭔 기집애가 그렇게 담배를 피는겨. 그러니까 이가 이렇게 누런 거 아닌겨.
그래?
아, 왜 또 무슨 일 있는겨?
에휴, 내가 그냥 아주 속상해 죽겠어. 그냥 엄마 아빠 맨날 이혼한다 그러지. 그냥 동생 맨날 그냥 징징거리지. 그냥. 아휴, 내가 그냥 마음 털어내다고 그냥 담배가 최고네. 담배 그냥 한 대 펴야 되겠어 그냥 내가.
너 잘 생각 한번 해봐야 되는겨.
왜, 왜?
집 나오면 완전 개고생인겨.
그래?
이게 다 이 가출을 먼저 해본 선배로서 해주는 조언인 게 잘 새겨들어야 되는겨. 그리고 음. 난 요즘 하루 종일 세, 그 게임 생각나갖고 아주 죽겠는겨. 나는, 나는 빨리 그냥 자퇴하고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게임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인겨.
게임 하면 되지. 어. 뭐여, 이놈은 또, 아유.
아유, 이럴 때 돌아가신 우리 엄마라도 있었으면 기훈아, 게임은 이렇게 해라 하고 조언해주고 참 어머니가 그리운겨.
아유. 아휴. 참. 그러지 말어. 그냥 나는 엄마가 있어도 그냥 마음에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 우리가 이럴 것이 아니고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그냥 그 부분을 한번 찾아가 보자. 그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겨.
그분이 누군겨?
네, 방황하고 있는 수희와 기훈이.
네. 음, 그렇습니다.
<laughs> 가 찾아갈 그분은 과연 누군지 궁금합니다.
무, 무당.
<laughs> 무당.
네. <laughs> 무당.
맞죠?
네.
음, 점술인.
예전부터 무당이 주로 많이 나오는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오늘
네.
점술이.
두 분 또 다른 의상으로 뵈니까 전혀 또 숨겨진 외모를 제가 확 보게 되는 것
음,
아,
같아서,
그렇죠. 네.
그래요.
저희 사실은 어, 의상에 대한
네, 다른 분 같습니다.
네.
반응이 별로 안 나와갖고, 예.
아, 그러니까요.
이거 뭐 별로 필요가 없었나, 이런 생각도
<laughs> 네.
네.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 청소년들의 그 어둡고 이 힘든 마음의 바다를 좀 더 환하게 밝혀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청소년 상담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청소년
아, 그렇군요.
네.
상담사.
상담사, 학생주임이 아니네요.
음.
네.
학생주임은 그냥 무서운 존재죠.
네.
네.
학창 시절에 학생주임 선생님이 갑자기 생각나면서, 예.
<laughs> 어.
그, 그의 그 공포스러웠던이 좀 기억이 나는데, 요즘 또 볼까요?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방황하는 아이들이 찾아가 볼까 생각할 정도면 좀 포근하게 감싸주실 이런 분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상담사라고 하면 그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상담하고 지원해주는 업무를 하는 분을 말하는데요.
네네.
대부분 그 아이들의 다친 마음을 보살펴주는 그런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대부분 청소년 관련 기관에서 활동을 하는데요. 청소년 상담센터나 아니면 청소년 보호시설 그런 곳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 있죠.
네.
이 직업이 이천일 년도 십이월에 청소년 기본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 개정된 기본법에 의해서 새롭게 탄생된 직업이죠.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또 앞에 저희가 연기를 한 부분도 있지만 일반 청소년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렇죠. 약간 하늘나는 청소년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좀 이렇게 떠도는 청소년인지 아니면 어떤 청소년 위주로 상담사가
음.
네.
활동을 하는 건가요?
우선은 그 주요 대상이 되는 학생들이요.
네.
가정 형편이 좀 어려운 학생들 또는 가정 폭력을 겪거나 아니면 가출을 한 학생 또는 왕따로 인해서 가정생활과 학교 생활 자체가 어려운 학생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최근에 상담을 주로 많이 받으러 오는 학생들의 그 조사를 보면요. 일 위가 바로 인터넷 중독 문제예요. 아까 게임
어, 네.
음, 게임 중독.
말씀하셨잖아요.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게임만 하고
그게 그렇죠.
네.
싶다는데.
밤새 먹지도 않고 그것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아,
그 다음에는 학업 중단과 진로 등의 그 학교 적응 문제.
네.
음,
다음으로 따르는 게 일탈이나 비행이고, 그 다음이 대인관계고, 마지막에는 가족관계로 인한 문제가
음,
음.
음,
주로 상담을 받으러 오는데요. 그렇게 본다라면 특정 분야의 학생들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해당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음.
그러네요.
해봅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꼭 상담을 받으면 우리는 불량 청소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요즘 이 청소년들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를 쭉 들여다보면 우리가 전반적인 이 우리 사회 현상에 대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해보는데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주부님은 어떠세요? 평상시에 우리 청소년들에게 관심이 좀 많으셨나요?
네, 제가 보육교사 자격증을 갖고 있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그 유아기 때의 성장 환경이나 성격 등이 청소년기까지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직업이겠구나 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 목소리 톤 자체가?
어, 그렇죠. 굉장히 푸근한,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리고 보육교사 자격증이 있는 듯한 느낌이 벌써 드는.
그러면 뭐 딱 말씀을 듣는 순간, 이 청, 뭐, 뭐지, 청년 상담 관리사, 맞냐?
네. 네. 네.
상담사 맞죠? 어,
청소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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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담사.
상담사. 네.
상담사에 대한 직업에 대한 열이나 열정이 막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청소년들 오면 똑같이 보육교사처럼 여러분 안녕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요즘 청소년, 요, 아니, 요즘 청소년한테 좀 여러분 안녕으로 다가갔다는 큰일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laughs> 또 그 마음을 또 풀어줄 수 있죠.
음, 그럴 것 같아요.
해보는데.
네, 어떤 식으로 좀 다가가면 편- 애들이 편해할 것 같아요?
음.
편하게 대할 것 같아요.
일단은 어찌됐든 좀 상처를 안고 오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네.
네네.
정말 좀 마음으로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정말 준비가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핵심일
음, 그렇죠.
야, 벌써 준비가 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좋습니다.
있으시네요. 네.
음.
대충 이 청소년 상담사 하면 어떤 일을 하는지는 대충 감은 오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지 궁금해요.
음. 네네네.
네, 우선 그 청소년 상담사의 가장 기본적인 업무가요. 청소년들을 만나서 상담하고 지원해주는 업무를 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상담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은 대부분이 복합적으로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음.
아무리 인터넷 중독으로 왔다고 하더라도 그 속에는 가족 간의 불화가 반드시 존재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상담사가 가장 집중해서 하는 업무가 그런 아이들의 다친 마음을 좀 더 보살펴주기 위해서 심리 검사를 하고 집단 상담을 하는 업무를 주로 합니다.
네.
네.
그 외에도 청소년들이 고민하는 진로 선택과 자립 그리고 자활을 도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는 업무도 보죠.
음.
그 외에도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수련 활동이나 봉사활동 인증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소외된 청소년들의 방과 후 활동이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그리고 신체 활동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을 하죠.
음.
그래서 한마디로 청소년들이 좀 그 사회생활에 적응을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상담하는 그런 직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아, 그래요.
이 상담이 주인 만큼 이 상담만 잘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외에 뭐 굉장히 행정적인 업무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음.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체적으로 이 상담이요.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오후에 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전에는 그 상담을 위한 준비를 하거나 다양한 행정적인 업무를 보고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이 청소년 관련 기관들이 대부분이 국책기관이고 공공기관의 성격이 강하고요.
음.
또 국가에서 수행하는 그 청소년 관련 정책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그런 경우에는 보통 보고서가 배보다 배꼽이 좀 더 큰 경우가 좀 많아요.
<laughs> 네.
음.
그래서 보고서를 작성하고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하는데 행정적인 업무를 꽤 많이 비중을 보고 있죠.
음.
어, 그렇군요. 어, 우리 실장님 말씀 쭉 들어보니까 실장님이 청소년 상담사 하셔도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제가 좀 하게 된다면 제가 발휘할 수 있는 장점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그 지도를 해주는 게 아니라 너는 왜 그렇게 하니?
네. 음.
그러면 안 돼 라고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주는 거.
어.
음.
어.
경청으로만 열심히 해줘도 아이들
네.
그렇죠.
마음을 좀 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잘 들어줄 준비는 돼 있다.
그럼요.
아, 네.
음.
저- <laughs>
들어줄 준비만 돼 있어요.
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어, 아이, 제가 만약 청소년 상담사가 된다면 그 아이들과 그들이 하는 짓을 같이 한번 해보잖아요.
네. 음.
같이 게임 페인 중독도 해보, 그럴 수도 있나요?
빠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어쨌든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뭐 청소년들의 마음을 좀 이렇게 헤아리고 좀 감싸줘야 되고 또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또 길을 제시해줘야 되는 직업인 만큼 좀 아무나 할 수는 없는 직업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만약에 저 같은 사람이 하면 또 큰일 나는 거죠. 같이 빠지니까.
에이, 왜 잘하고 있으면서. <laughs> 예.
음.
그 좀 약간 제한이 있나요?
자격 조건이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격 조건이 있어요.
네.
우선 자격 조건 중에는 나이 제한은 특별히 없습니다. 이 직업을 하고 계신 분들을 살펴보면 이십 대에서 오십 대가 골고루 비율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음. 네네.
또 다른 자격 조건은 이 대학을 좀 더 자격을, 대학을 졸업을 하시는 것이 좀 필요한 자격 조건이 되는데요.
네네.
왜냐하면 이 직업이 워낙 인간의 심층적인 문제를 이해하고 다뤄야 되기 때문에 상담 심리에 대한 전문적인 좀 스킬이 필요하고
음. 네.
음.
어, 일정 기간의 수련 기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대학에서 그 교육학이나 아니면 상담 심리나 그리고 아동학이나 사회복지학 등을 전공을 하고 나중에 상담 심리 분야로 전문적인 석사나 박사학위 과정을 취득하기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음. 음.
음.
많죠.
네네.
네.
하지만 뭐 관련 상담 관련 분야를 전공하지 않으셨거나 고졸 이상이어도 일정 기간 경력을 쌓고 그리고 자격증을 취득하면 상담사로 활동을 할 수가
음.
아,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음.
말씀을 들어보니까 자격증이 어, 웬만큼 좀 필수, 어, 필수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자격증에 대한 자세한 설명 해주시면
네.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이 상담사 이름이 들어가는 직업들은요, 유사 자격증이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이
네.
음.
직업도 유사 자격증이 많은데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자격증이 거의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는 국가인증 자격증이 있거든요. 이 자격증은 한국청소년 상담원에서 시행하는 청소년 상담사 일, 이, 삼 급 자격증이 있어요.
네네. 음.
우선 일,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상담 관련 분야를 전공한 학사, 석사 이상이 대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상급은 평생교육시설에서 상담 관련 분야를 졸업하셨거나 상담 관련 분야가 아닌 경우에는 그 상담 실무 경력이 이 년 이상이신 분 또는 고등학교 졸업자로 상담 실무 경력이 오 년 이상인 분은 시험에 응시를 하실 수가 있죠.
음. 네.
그렇게 시험에 합격한 후에는 백 시간의 연수 과정이 필요한데요. 한
네.
음.
팔 박 구 일의 연수를 밟으시게 되면, 예, 그
한 십 일 정도. 네, 네.
어.
정도 되죠. 그러면은 이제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자격증은 민간 자격증인데요.
네.
네.
이것은 한국상담심리학회에서 발급하는 상담심리사 일, 일, 이급 자격증이 또 있습니다. 근데 이 자격증은 또 학회에서 발급하는 또 입장이다 보니까 좀 더 상담 실습에 집중이 되어져 있고요.
음.
그래서 교육기간도 길고 공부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되는 자격증이죠.
음.
그런데 이제 이런 자격증은 독학을 하시거나 아니면 평생교육원이나 사이버 대학 등의 교육기관에서 교육과정을 이수하시면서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들어보니까 민간 자격증이든 어, 국가 자격증이든 공부를 해야지만
네. 자격증이
그렇죠.
그렇지, 정,
있어야겠어요.
자격증은
관, 어, 전공에 따라서 관련 공부를 해야지만 딸 수 있는 거네요.
어. 네,
그렇죠?
맞습니다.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이나 아니면 상담 심리사 자격증.
음. 음.
네네.
어, 아니, 주부님 보니까 공부도 좀 해야 되고,
그러게요.
근데
자격증이
<laughs>
주부님은
보육교사 자격증은 안 되는 거죠?
전공이
그렇죠.
어.
그쪽은 아니시나요? 뭐 유아교육과 이쪽을 전공하셨나요? 그러면?
보육교사, 그 유아교육, 저는 이제 제가 그 보육교사는 평생교육 지금
어.
아, 네네.
음, 네네네.
말씀하신 거기서 제가 취득을 한 거기 때문에,
네.
네네.
근데 그때도 저는 실습이랑 이런 거를 병행을 했었어서
음.
네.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좀 시간 할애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연수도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네.
전공하신 게 그러니까 심리 관련 학과에는 속하시는 거죠.
아, 그래요?
심리 관련
어, 그렇군요.
보육교사가요?
과목이라는 게 되게 폭넓게 존재를 합니다.
네. 어.
그러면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건가요?
그렇죠.
어,
예, 이제
어.
이게 시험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렇죠. 관련 자격 그 학과를 나오셨기 때문에 그래도 사전에 그 임상심 그 실습은 조금 더
네.
아, 예.
하셔야 되는 과정은 있죠.
음, 그렇군요. 아, 근데 어쨌든 뭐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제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어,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어디로 가야 취업이 가능한 걸까요?
네.
중요하죠, 취업. 네.
그렇죠. 취업을
<laughs>
그냥 자격증만 갖고 있으면은 우리 수희
해야죠, 우리가. 예.
네.
씨처럼 되니까.
농, 그, <laughs>
네, 수희 씨는 장롱 속에
그렇죠.
장롱.
네.
자격증이 굉장히
<laughs>
어, 장, 장롱 자격증, 네.
많으세요. 네.
우선은 이 취업을 하시려면 그 구인 광고를 통해서 공개 채용으로 대부분 취업을 하시거든요.
네.
어.
네.
또는 뭐 이렇게 학교에 있는 교수나 선후배를 통한 인맥으로도 취업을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이 취업처를 한 세 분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공기관에 취업을 하실 수가 있죠.
음.
우리나라 청소년 상담기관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한국청소년 상담원이라는 국책기관이 있고요. 그 외에도 각 시도 그리고 시군 군별로 지자체가 운영하는 청소년 상담 지원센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서울의 경우는 서울시가 운영하는 청소년, 아, 서울시 청소년 상담 지원센터가 있고요.
네네.
그것 말고도 구 단위로 한 스무 개 정도의 그 청소년 상담 지원센터가 별도로 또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청소년 상담사들이 그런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죠. 두 번째는 공공기관이 아니어도 청소년 수련실의 상담실이나 그리고 복지관, 그리고 병원이나 사설 상담실에서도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학교에 있는 상담실에서 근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음, 네.
초중, 고등학교를 비롯해서 대학교에서도 상담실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도 취업을 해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아, 근데 일하는 곳이 다 좋아요. <laughs> 네.
음, 좋습니다. 이름이 다 좋은 것입니다. 네.
공무원처럼 공공기관이나 뭐 학교에서나.
음.
자, 주부님 들어보시니까 나는 어디에서 일하는 게 좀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저는 왠지 청소년 수련관이 저의
아, 수련관.
어,
긍정적이고 좀 이렇게 활발한 성격과 왠지 좀 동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음.
네.
그래서 왠지 그쪽이 좀 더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같이 아이들과 좀 뛰어놀면서 거기서 뭔가
네.
음.
상담을 같이 이루어지는.
예, 예, 예. 네.
음.
혹시, 어, 맞아요. 그러니까 딱 어떤 딱딱한 기관보다는 이렇게 같이 좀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그런 그 수련원 같은 데는 그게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훨씬 더 마음을 조금 빨리 털어놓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렇습니다. 저 또한 또 이 수련관 쪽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
네.
어, 아이들과 같이.
어, 그러, 그러네요. 어. 근데 우리 때는 이거 있었어요?
음, 그런 생각 해보는데, 있었을 겁니다.
상담사.
저희가 이제 하늘을 나는 청소년이 아니었기 때문에 몰랐을 뿐이지.
아, 그거 있었어요? 어, 저희 때 있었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일 년도에 청소년 기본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
네.
네네.
직업이 탄생이 됐거든요.
아, 없었네요, 그러면.
언제 학교를 다니셨죠? 이천구 년?
수희 씨는, 수희 씨,
이천이 년에 다녔네요. 저희 저 때 있었네요.
수희 씨는 팔십 년도쯤에 다니셨으니까.
네. <laughs> 네.
어쨌든, 음,
아, 그 예전에는 없었던, 없었지만 생겨난
그렇죠.
음. 그러면
직업이군요.
네.
예전에는 이 직업이 어, 있긴 있었을 거예요.
어.
그렇죠?
학교
성, 어.
그래도 하던 역할은
선생님들이.
네, 그렇죠.
있었죠.
네.
근데 그 특정 역할은 없어가 아까 학생 주임 선생님이 하시던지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아니면은 그 우리 복
교회 전도사님이 좀 하시고요.
<laughs> 네.
<laughs> 또 학교에 아프면 가는 곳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곳
양호실.
양호실.
양호실, 양호실 선생님이 조금 해주시거나 했지 상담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분은 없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맞아요.
저희 때 이런 게 있었으면, 음, 뭐 지금 생기, 지금 생긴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어떻게 해요? <laughs> 네.
어찌되었든 이 상담 경력을 쌓아야 본격적으로 활동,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실습을 통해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방법들,
네.
네.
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실습이 정말 중요한데요.
네네.
왜냐하면 현장에 나가자마자 힘든 아이들을 만나서 심리적인 부분을 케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일정 기간 수련 경험이 반드시 필요하십니다.
네.
그래서 수련 경험을 쌓기 위해서는 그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동안에 청소년 관련 기관 있죠.
음.
뭐 문화의 집이나 아니면 수련원 같은 것, 이제 그런 곳에는 보통 대부분이 그 봉사자를 늘 모집을 합니다.
음.
네.
그러면 자원봉사자로 지원을 하셔서 상담실에서 좀 활동을 하시게 되면 경력을 쌓으실 수가 있고요.
음.
그런 기관이 어떤 게 있는지를 좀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한국청소년 수련시설 협회를 검색하시면
음.
음.
그곳에 많은 협회들이 지역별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네네네.
네.
그곳에서 좀 자료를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또 다른 경험처로는 그 대학 내 상담실이나 아니면 청소년 상담기관에서는 별도로 인턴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런 인턴으로 활동을 하시면서 경력을 쌓으시게 되면 훨씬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그리고 취업을 하기에도 훨씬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죠.
음. 네, 그렇군요.
음, 네, 맞아요.
음.
근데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이 청소년 한참 이렇게 방황할 시기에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이 직업의 최고의 장점이다 이렇게 딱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우리가 그래서 아까 스카이를 난다라고
네.
음.
네.
하셨는데 청소년 시기를 부르는 일컫는 명칭이 있잖아요, 흔히.
질풍노도의
맞습니다. <laughs> 딩동댕.
네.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하는데 그만큼 되게 변화무쌍하고 불안한 시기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럴 때 누가 어떤 도움을 주느냐에 따라서 큰 변화를 겪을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청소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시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한 시기에 이 상담사가 옆에서 지원을 해주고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그 보람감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학생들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변해가는 아이들 모습을 보면서 상담사 자신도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음.
어.
놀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 또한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음.
아.
마지막으로는 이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조사한 직업 만족도 조사가 있는데요. 이 직업이 만족도가 칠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아, 굉장히 높은 편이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직업적인 만족도를 높게 가지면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크게 작용이
네. 어,
그러니까
되죠.
네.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어, 물론 많은 직업들이 있지만 이 청소년 상, 상담사야말로 정말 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장점, 특이한 장점이죠.
음. 네, 맞아요.
그렇죠? 내 일에 대한 보람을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어, 아주 조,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또 일하면서 내 자신도 또 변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예, 그만큼 만족도가 높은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보람이 큰 만큼 힘든 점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어떤 점이 이렇게 힘들까요?
네, 맞습니다. 이게 상담의 영역이기 때문에요. 그 상담 자체도 어려운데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영역이 청소년 상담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상담을 하러 오는 내담자가 동기가 부족하고요. 그리고 비자발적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네.
네.
상담을 받으러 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어, 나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상담 받으라는 거야?
어.
음,
라고 하면서 학부모 손에 억지로 이끌려오는 경우가 많죠.
네.
또는 학교에서 이 징계 차원에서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상담을 받으러 오는 이 내담자들의 마음이 일단은 비협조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폭력성을 보이기도 하거나, 네,
음,
아이들이, 네.
아니면은 상담사를 대할 때 마음의 문을 닫고 대하기 때문에 상담사가 가장 먼저 그 아이들의 닫힌 마음을 열고 보듬어 주는 일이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일이지 않을까 하는
그렇죠. 그렇죠.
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상담이 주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아까 제 행정적인 업무가 많다고
음.
네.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업무량이 과다해질 수 있다는 점,
음.
음.
이 점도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아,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주부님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음,
만약에 그렇게 마음을 닫은 아이가 아이의 상담을 받게 됐습니다.
네.
그 아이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나는 나만의 어떤 이러한 스킬을 한번 발휘해보겠다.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은 정말 똑같을 것 같아요. 청소년이나 저희 지금 이렇게 기성세대도 그렇고 어떤 한 사람이라도 정말 진심으로 내 얘기를 들어준다면 정말 마음을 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정말 그 어떤 학생이 만약에 찾아왔다면 그 아이의 눈을 보고
음, 음.
음,
진심으로 정말 같이 동화돼서 얘기를 들어주다 보면 저한테도 마음을 열 것 같고, 저 역시도 요즘에 왜 기부하시는 분들 보면 기부로 인해서 자기가 더 행복해진다 그러잖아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뭔가 학생들이 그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본다면 좀 더 보람을 느끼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자원봉사를 이렇게 좀 시작으로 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네.
어, 그렇군요.
말씀도 잘하세요.
말씀 잘하십니다.
네.
그렇죠. 만약에 수희 씨가 청소년 상담사를 하신다면, 어, 본인만의 스킬이 좀 있을까요?
<laughs> 네. 저는 약간 문제가 있겠네요. 아니, 본 얘기를 해야지 들어주지.
음.
얘기를 안 하는데 속이 답답해갖고.
음, 막, 아, 나, 야, 아, 됐다.
근데 아니, 얘기를 해.
그만하자.
네가 얘기를 해야지 내가 뭐 해결해줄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수희 씨에게, 수희 씨에게 유일하게 어울리지 않는 직업이 오늘 탄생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어, 네네. 이거 제가, 네, 요거는 약간 좀, 네,
여태까지 모든 직업들이 다 어울렸는데, 음,
아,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상담 심리를 하는 도구가 있잖아요.
저도.
그러니까 그
네.
음,
도구를 이제 아이들이 말없이 하기 때문에 또 그걸 활용해서 이야기 질문을 던지시면 아이들이 또 이제 말을 할 수
아.
아, 그림 그리기 뭐 이런 거요?
있는 도구가 되죠. 그런 것도 포함이 되죠.
어,
네.
아, 또 그거 보니까 또 수희 씨가 또 이 사람, 말 유도를 잘하시니까, 어, 뭐 도구를 이용해 또 어울리네요, 결론은.
괜찮네. 그치. 어, 또 할 수 있는 일이 이렇게 많네요. 네.
어떻게든 어떤 돌아서 가든 어떻게든 우리가 어울릴 수 있게끔 만들어놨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laughs> 네. 음.
어, 이 물론 이제 그 학창 시절에 조금 하늘을 날던 분이 상담사가 되시면 그것 더 좋지 않을까라고.
음. 네. 어, 맞아. 공감대가 형성되니까 딱 맞으시네요.
그렇죠. 형이 그랬었어. 뭐 이런 식으로 딱 다가가는 거죠.
<laughs> 근데 지금 또 아이들한테 연기 가르치면서 그런 학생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그럴 수 있어. 뭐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뭐 기훈 씨는 전공을 살려주면서도 또 상담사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수도 있어요.
그런 그런가요?
그래서 많이 변했네요. 사람이 본인 스스로도.
아, 그랬네요.
<laughs>
어쨌든 어, 이렇게 힘들 힘든 상담사입니다.
네.
하지만 그만큼 보람이 큰 그런 직업이 아닌가 싶은데 이 보람 보람 좋습니다.
네. 이런 분들, 네.
하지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보람만으로는 세상이 이렇게 만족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네. 음.
네.
네. 일단 수입이 궁금하신 거죠?
네.
그렇지요. 이제 눈치가 빠르시네요.
네. 네. 근데 참 우리나라 직업이 안타까운 게요.
음,
보람이 큰 직업이 수입까지 높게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라는 점. 그래서 이
아.
음,
직업도 제가 볼 때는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조사한 자료 통계가 있는데요. 최근에 조사한 자료인데 평균 월 수입이 한 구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로 분포가 됩니다.
네네. 아, 높지가 않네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직업이 재직자의 경력이나 그리고 근무하는 기관의 그 규모에 따라서 급여의 차이가 나는데 그
네.
음,
힘들게 일하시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급여가 높다라는 생각은 좀 들지는 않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진짜 아까 말해, 말씀하셨듯이 그냥 봉사, 봉사의 개념으로 하는 그런 마음으로 했을 때 그냥 이렇게 수입이 나온다 생각하셔야지 진짜 돈을 보고 하기에는 좀 힘든 직업이 아닐까 싶어요.
음. 전 이런 거 좀 반대, 어, 예. 맞아요. 음, 음, 그, 그래서 전 이런 게 좀 불만이에요.
네.
우리 뭐, 이게 뭐, 정말 많은 봉사를 하시는 청소년 상담사나 우리 소방관 여러분들이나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러게요. 이런 분들한테 더 많이 드려야 되는데. 네. 음. 음. 네.
이런 분들은 조금 정말 봉급을 좀 이렇게 좀 넉넉하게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럼요. 국회로 나가시죠.
저요, 어, 글쎄요.
네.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 어떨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어.
우선은 이 청소년 상담사의 향후 고용은 다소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고용 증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많은 요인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인데요.
네.
그 요인들을 한 몇 가지 살펴보면 첫 번째는 이 핵가족화가 심화가 되고 사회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청소년들이 더욱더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런 청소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청소년 상담사 같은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점점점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상담사가 근무를 하는 곳, 청소년 상담 지원센터나 수련시설이 점점 또 증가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런 기관들은 청소년 기본법에 의해서 의무적으로 청소년 상담사를 일 인 이상은 고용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음,
네.
네네네.
그리고 한 세 번째 요인으로 본다라면 그 이천오 년도부터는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학생 상담을 위해서요.
음,
이 시도교육청 및 산하기관에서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교사를 선발해서 활동을 하도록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다양한 요소들이 이 청소년 상담사라고 하는 긍정적인 직업적 발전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음, 네. 또 이렇게 앞으로 점점 더 전망이 좋아지다 보면은 이 뭐 수입 부분에 있어서도 예, 점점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으면요.
네.
어, 이제 십구 대 국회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네.
어, 국회의원분들이 아마 올려주지 않을까. 그렇죠.
아, 네, 그런 날이, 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이 프로그램이 국회에서도 주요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유, 난리, 난리 납니다.
시청하는 인기 프로그램.
네.
저희는요, 사실 우리
네.
<laughs> 네.
주부님들하고 국회의원들만 보는 프로그램이라 갖고, 어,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렇군요. 네.
요런 기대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주부님 청소년 상담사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봤는데 들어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네. 예, 일단은 제가 혼자서 그냥 검색을 해보고 이랬을 땐 좀 어느 정도 한계가
네.
음.
네.
있었는데 오늘 선생님 설명을 듣고 그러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
네.
그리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제가 수입이나 이런 쪽에 좀 연연하기보다는 어떤 마음의 기부를 한다는 마음으로 한다면은 정말 되게 도움이,
네. 어, 네.
음.
저한테 스스로 도움이 되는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정말 도전해볼 의향이 생기는데요. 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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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참 마음이 아름다우신 분이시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갓 태어난 새는 둥지를 날지 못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사춘기는 이 감성과 갈등이 엇갈리는 시기가 아닌가.
네. 음, 맞아요.
어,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이 청소년 상담사 그야말로 여태까지 어떤 직업보다도 보람 있고 의미 있는 그런 직업이 아닌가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오늘 두 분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줌마렐라의 도전!
도전!